요한일서 사 장 팔 절 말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십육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음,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laughs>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것을 깨달을 때, 그때 우리의 모든 질병도 치료받고 또 가정의 문제도 해결되고, 하나님이 사랑이시니까 사랑을 우리에게 해주실 거니까 그 믿음을 우리가 갖게 되면 질병도 치료받고 가정의 문제도 해결되고 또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제가 가만히 하나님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참 사랑이셔요. 제가 그 하나님 안 만났으면 나는 하나님 사랑을 잘 몰랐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 사랑을 만나고 보니까 야, 진짜 성경이 온통 율법과 은혜로 돼 있더라. 그래서 율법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은혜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있더라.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은혜로 하나님을 믿기를 바랍니다. 예, 율법으로 하나님 믿으면 너무 힘들어요. 예, 너무 우리가 수고를 많이 해야 돼요. 그런데 은혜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많이 수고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아셔요. 마치 자녀들을 부모가 먼저 다 알죠. 그래서 자녀들의 상태를 부모가 알아요. 그래서 자녀를 먼저 사랑합니다. 자녀는요, 자기가 자기를 몰라요. 음, 아이들은요, 자기가 자기를 모릅니다. 부모는 알아요. 부모는 자녀를 알아요. 근데 자녀는 부모를 잘 몰라요. 그게 특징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을 잘 알아가는 거죠. 잘 알아가는 거지 진짜 하나님을 많이 알지는 못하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더 잘 아시겠죠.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더 아신다. 부모가 자녀를 더 아는 것처럼 똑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다. 요거를 우리가 머릿속에 항상 생각을 하셔요. 그리고서 이 성경도 보고, 그리고서 교회도 나오고, 그리고 사람들을 대하고 그러면 하나님 믿는 게 훨씬 수월해집니다. 그리고 기쁘게 생활할 수 있어요. 제가 다시 주님 만났더니 그 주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었었어요. 긍휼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예, 그래서 나를 이렇게 그토록 이렇게 먼저 챙겨주시는 그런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제가 만났고요. 은혜의 주님, 복음의 예수님을 제가 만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속에 아, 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도 그 사랑의 하나님을 가르쳐줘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의 하나님을 많이 이렇게 경험을 해본 사람은 사랑의 하나님을 자꾸 주고 싶겠죠. 그런 마음이 들겠죠. 그죠? 예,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을 내가 간직하고 있으니까 혼자 간직하기가 너무 아까워서 <laughs> 너무 이렇게 좋아서 다른 사람들도 다 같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부모가 어디 나가서 맛있는 거 이렇게 먹잖아요. 그러면 자녀 생각 나요, 안 나요? 자녀 생각 나죠. 자녀 생각 안 나는 사람이 부모도 아니고, 예? 자녀 생각이 분명히 난다고요. 자기가 하, 맛있는 걸 먹으니까 아, 내 아들도 내 딸도 먹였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당연히 들어온다고요. 그게 부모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부모 마음이, 우리 부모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부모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부모고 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거든요. 그러면 사역자, 이 목사나 주의 종은 뭘 해야 돼? 어떤 마음을 가져야 돼? 자녀들 마음을 가져야 돼? 하나님 마음을 가져야 돼? 하나님 마음 가져야죠. 당연히 부모 마음 가져야지. 그러니까 제가 그 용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주님, 복음의 예수님을 만나니까 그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그거를 전달해 주고 싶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 이걸 이런 걸 사역자라 그러는구나, 이거를 주의 종이라 그러는구나, 이것을 다시 새삼 깨닫게 됐어요. 예, 제가 고통을 받지 않았었다면 저는 그걸 잘 몰랐을 거예요. 저는 고통을 엄청 많이 받아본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야, 그 고통은 고통도 아니야, 내가 지금 당하는 고통이 얼마인지 알아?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다시 돌아가서 내가 받는 그 고통을 여러분이 받는다면요, 여러분 정말 견디기 힘듭니다. 예, 목사하고 말지. <laughs> 그러니까 고통을 다 받고 난 다음에 목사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그 고통이라는 건 어마어마합니다. 아, 그런 고통을 제가 당했어요. 모든 것이 다 실패, 실패로 돌아가고 해도 안 되고 뭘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해볼 생각도 못 하겠더라고요. 막 해보려면 다 안 돼. 예, 그리고 다 망해. 예, 그리고 뭐든지 안 돼. 그리고 온갖 잡된 죄된 생각들만 많이 나. 그래서 그렇게 행동해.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마음이 죄책감 갖고 그 자체가 심판이요. 그게 벌 받는 거예요. 그게. 그런 벌 받는 거예요. 그래서 밥을 먹어도 모래알을 씹는 것 같고, 뭐, 뭐 햇볕은 반짝, 모래알은 뭐 반짝, 뭐 이런, 이런 거 아니고 그런 거 아니고 그렇게 뭐 동요적인 그런 게 아니야. 이 진짜 모래를 씹는 것 같은 거 막 어드득 어드득 씹는 것 같더라고. 여러분은 그거 못 견뎌봤을 거예요. 못 경험해 봤을 거예요. 저는 그걸 경험해 봤습니다. 그, 그거를요. 그 실패를 경험해 봤어요. 그리고 이게 나이가 제가 뭐, 어, 우리 교회에서 그래도 좀 나이가 이제 먹을 만큼 <laughs> 먹은 사람인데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 김 집사님보다는 제가 한두 살 많, 많으니까, 예, 김 집사님이 지금 칠십, 칠십 몇이죠?
하여튼 뭐 칠 학년인가 어떻게 돼요? 칠 학년 몇 반인가. 근데 자기 나이도 모르는데 지금은 생각 안 하고 살아가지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안 하고 살아가지고 자기는 뭐 내가 보면 칠 학년 몇 반인 건 분명히 알겠는데 어, 팔 학년 같진 않고 칠 학년 몇 반 같은데 내가 한두 살 좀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나도 나이를 먹을 만큼 먹었는데 아, 이 나이 먹도록 말이에요. 그런 고통을 내가 이게 당해보니까 두 번 굶어 죽을 뻔하고 말이에요. 그리고 고통당하고 아, 내가 이런 마음을 막 가지니까 야, 이건 모든 게 실패하고 그러니까 그 이후에 나를 다 내려놓게 돼요. 다 내려놔. 내려놓고 싶어. 안 내려놓고 싶겠어요? 다 내려놓고 싶어. 그냥 다 그냥 살기도 싫고 죽고 싶고 그냥. 근데 내가 스스로 죽을 수는 없으니까. 그럼 지옥 갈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그냥 데려가 주셔요. 차라리 나 데려가 주셔요. 내가 얼마나 기도 많이 했나 몰라요. 내가 나 데려다가 달라고. 나 진짜 죽고 싶어서. 그런데 하나님이 이걸 살려가지고 말이에요. 여기까지 세워놓고. 근데 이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내가 살길 잘했지 진짜. 이 사랑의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아, 그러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말이에요. 이 사랑의 하나님만 만나면 사람들이 병도 치료받겠구나. 내가 죽을 뻔했거든요. 병으로 죽을 뻔했어요. 근데 그거를 하나님이 다 치료해 주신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이, 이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면 여러분, 그러면 병도 치료받겠구나. 가정의 문제도 해결되겠구나. 야, 해결되더라고요. 환경도 바뀌더라고요. 다. 아, 하나님이 해주시는 이 놀라운 표적과 기적은요, 대단합니다. 하나님 하나만 딱 원하고, 내, 나 정말로 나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하나님 한 번만 딱, 한 번만 딱 만나려고 했더니 다른 게 싹 바뀌더라고요. 아, 야, 놀랍더라고요, 진짜. 이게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어? 아, 그러더니 진짜 그렇더라고요. 나 그래서 야, 진짜 이런 하나님을 여러분 만나면 여러분 주변의 환경 다 바뀌겠구나. 여러분이 이거 바꿔주세요, 저거 바꿔주세요, 뭐 병 낫게 해주세요, 문제 해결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그렇게 다 안 해도 예수님 한 분만 딱 들어와서 주님만 딱 경험하면요, 그것도 사랑의 주님만 딱 경험하면요, 여러분 모든 게 싹 해결돼 버립니다. 한 번에. 저는 그걸 경험했거든요. 경험했으니까 경험자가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경험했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가슴으로 얘기하는 거지. 내 자식들에게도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저는 진짜로 내 아빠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가 내 자식들에게, 우리 아들, 딸에게 여러분 물어보세요. 난 진짜 내가 아빠로서 우리 딸하고 아들한테 뭐라고 했냐면, 내가 하, 울면서 말하면 너희들은 아빠랑 같이 있어야 천국 간다 그랬어요. 예? 얘들 말이야 공부시킨다고 내가 얼마나 많이 어, 유학시키고 내 그랬는데, 아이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아이, 다 됐다 됐다 다 필요 없다. 주님 만나고 보니까 니네 다 들어와라. 한국으로 들어와라. 아빠랑 같이 있어야 천국 간다.
이 마음이 확, 그러니까 이거는 내 가슴으로 내 자식들에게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하물며 여러분, 여러분이 여기 계셔서 제가 말씀을 이렇게 나누는데 말이에요. 여러분에게도 천국을 소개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그 소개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 용서의 하나님 소개하고 싶지 않겠어요? 여러분 맨날 후드려 패고 여러분 심판하고 여러분 맨날 벌 내리고 어? 재앙 내리고 진노하시는 그런 하나님 내가 얘기하고 싶겠어요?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셔. 나 같은 놈도 용서하시는 주님이시더라. 그 은혜의 주님이시더라. 은혜의 복음의 주님이시더라라는 걸 내가 경험했는데 어떻게 그 예수님을 얘기하지 않겠냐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 오는 사람들마다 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하나님의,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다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어떤 사람도 무슨 죄를 막 이렇게 어마 엄청나게 막 죄, 그런 거 별로 없다 이거야. 어? 지나고 보니까 내가 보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회개할 때 뭐라 그랬다 그랬어요. 하나님, 내가 몰라서 그랬어요. 내가 엄청난 죄 사람들이요, 우리 교회 여기 알아. 내가 죄질 때 있던 사람도 있어요. 어? 세상에 우리 교회 집사님들이 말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집사님들이 옆 눈을 이렇게 바꿨지. 이렇게. 이렇게. 똑바로 안 쳐다보고 이렇게 바꿨지. 저거, 저거, 목사가 저거. 이렇게 바뀌었지. 옛날에 그런 적도 있었어요. 실제로. 근데 그렇게 보던 이렇게 보던 이런 사람들이 다시 눈 똑바로 쳐다보고 저한테 이렇게 가만히 쳐다보고, 아, 변하긴 변했구나. 이렇게 잘 쳐다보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러니까 나는 어디 가서 나를 모르는 사람에게 싹 편안하게 포장해가지고 싹 하는 그런 목사가 아니에요. 나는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사람이고 있는 그대로 여러분에게 표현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내 있는 모습 그대로를 여러분에게 전달하는 사람이라고요. 그리고 여기 권사님도 말이에요. 여기 앉아 계시잖아. 나한테 하, 목사님 진짜 하나님 사람 됐어요. 너무 감사해요. 에? 목사님을 위해서 내가 기도 얼마나 했는지 몰라요. 무슨 기도했는지 잘 모르겠어. 에? 엄청 기도했디야, 목사님을 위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권사님이 볼 때도 형편없는 목사였어. 그러니까 목사 좀 한번 제대로 좀 한번 하나님이 교육 좀 시켜달라고 기도했을 수도 있어. 그게 아니고 하나님 사랑을 베풀어 주세요, 불쌍합니다, 이렇게 했을 수도 있어. 그렇죠? 그런데 아, 어느 날 하나님이 바꿔놓고서 다 이 권사님 앞에 나타났어. 이렇게. 응? 나타나가지고 설교를 하고 있네. 아, 오늘 아침에도 설교를 다 하니까 권사님이 오늘 아침에 너무너무 눈물 나서 막 은혜를 받았다는 거야. 눈물 막 나오는 걸 어떻게 참았나 모르겠대. 자기가 평상시랑 똑같은 설교하는 것 같은데 오늘은 그렇게 눈물이 나더래. 자, 근데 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속에서 나는 포장하거나 다른 말로 표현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거짓으로 하지도 아니하고 그냥 외식적으로 하지도 아니하고 내 있는 모습 그대로를 얘기해. 나의 과거를 아는 사람들도 여기 앉아 있으니까 이해가 돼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나는 얘기한다. 나는 그 복음을 얘기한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한다. 사람들이 다 순종한다. 왜? 하나님이 능력자니까. 저런 목사는 형편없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능력자야. 저런 사람도 세우시더라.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해 주시니까 되더라. 하나님이 능력자시더라. 이 사람을 이렇게 변화시키더라. 그게 하나님이시니까 나는 그 하나님을 전달한다는 거지. 그게 진짜 목사 아니요? 그게 진짜 목사지. 하나님이 능력도 없는 게 하나님이요? 그럼 그럼 그게 그 능력도 없는 하나님을 전달하는 게 그게 무슨 목사요? 나를 변화시키신 그 하나님, 능력자 하나님을 소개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한테. 그 하나님 여러분 만나기만 해봐요. 환경 싹 바뀝니다. 여러분 주변 다 바뀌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해 보셔. 그러니까 기도해 보셔. 하나님, 내 힘으로 안 돼요. 내 힘으로 안 되는 거는 죽여주셔, 죽여주셔. 어? 그러면서 기도해 보셔. 어느 날 하나님이 바꿔주십니다. 여러분도 바꿔주시고 주변도 싹 바뀌어. 제가 한 칠, 팔 년 동안을 죽음 가운데 그렇게 괴로워하면서 슬픔 가운데 살았는데요. 하나님이 나를 딱 만나고 난 다음에 나를 주변을 싹 바꿔주는데 삼 주 걸렸어. 삼 주. 주변 싹 바꿔주는데 한 푼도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버스도 탈 그런 게 아니라 자전거 타고 다녔어요. 그래서 내가 걸어 다녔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돈도 주시고 다시 물질 주시고 사람들도 주시고 또 다시 영적인 영권도 주시고 이렇게 한 것이 삼 주 걸렸어요. 삼 주. 삼 주에 다시 예, 옛날에 있었던 것도 싹싹싹싹 모아서 다 주시더라고요, 저한테. 삼 주 만에. 하나님 놀랍죠. 나는 하나님만 필요한데, 난 하나님만 필요로 했는데, 난 하나님만 있으면 되는데, 아, 다른 것도 막 주시더라 이거예요. 어, 그래서 그냥 지금도 너무 풍성해. 그냥 먹고 사는 것만 있으면 되는데 세상에 다른 것도 주시니까 풍성하단 말이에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에서 함께 생활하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여러분에게 그 사랑을 전달해 주시고 여러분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시면 너무너무 행복해. 너무너무 행복해. 어쨌든 행복해.